지난 일 일 사랑의교회 안성수양관에서 고 은보 옥한흠 목사 칠 주기 기념예배를 드렸습니다. CAL-NET 전국대표 한태수 목사의 사회로 예배를 시작해 화평교회 최상태 목사가 대표로 기도했고 포에버 찬양대가 저 건너편 강언덕에라는 찬양을 올려드렸습니다. 오정현 담임 목사는 제자훈련이란 주제로 말씀을 전하며 제자훈련은 예수님이 유언으로 남긴 지상명령이라고 강조하고 주님을 사랑했던 옥한흠 목사가 남겨준 고귀한 유산을 이어받아 사랑의 교회와 한국교회가 제자훈련을 최고의 소명으로 여겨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특별히 옥한흠 목사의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이라는 생전 설교 영상을 함께 보며 예수님이 다시 오실 그날을 고대하는 성도라면 날마다 십자가의 주님을 주목하고 사랑하며 찬양해야 한다는 가르침을 마음 깊이 새겼습니다. 또 추모 영상을 보며 옥한흠 목사가 남긴 고결한 유산을 계승하고 앞으로도 민족을 치유하고 열방을 섬기는 건강한 사랑의 교회가 되길 바라는 마음을 모았습니다. 김영순 사모를 비롯한 가족을 대표해 인사를 전한 옥성호 집사는 아버지의 삶을 추모하며 옳은 삶을 위해 최선을 다한 아버지를 기억하고 칠 주기 기념예배에 참석한 성도들에게 감사 인사를 전했고 호산나교회 최홍준 원로 목사의 축도로 예배를 마쳤습니다. 한 사람 철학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평신도 지도자를 세우기 위해 평생을 헌신한 옥한흠 목사. 지금은 우리 곁에 없지만 성도들 모두가 귀한 가르침대로 항상 주님의 십자가 사랑을 잊지 않고 찬양하는 온전한 제자가 되고 사랑의 교회는 제자훈련 선교교회로서 열방의 복음을 전하는 통로가 되기를 소망합니다.